대방고시 합격생 여러분, 진심으로 합격을 축하드립니다. 어, 짧게는 몇 개월에서 길게는 이, 삼 년이라는 수험기간 동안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.
시작은 작은 우연에서 시작했지만 지금과 같은 합격이라는 큰 결실을 맺게 돼서 저희 강의하는 저희들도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의 합격이 앞으로 저희 강의에 있어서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합격자의 밤에서 만나지 못해 아쉬움이 매우 큰데요. 그래도 이렇게 덕분에 챌린지를 통해서 현장에서 고생하시는 의료진분들에게 기부라는 따뜻한 마음을 전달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영광입니다.
나는 합격할 수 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저희와 함께하는 수험생활 동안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스스로를 믿는 마음이고요. 저희는 여러분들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연구하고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일 년 합격자의 밤에서는 여러분들과 꼭 함께 만나서 뜻깊은 자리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비 합격생 여러분, 화이팅!
대방고시학원 화이팅!